VTS의 근무 상태를 보면 새정치민주연합 부좌현 의원이 해운조합 제주지부에서 입수한 자료가 있습니다.
네.
그 내용을 보면 저희들이 관련 내용을 그래픽으로 좀 정리한 게 있는데요.
네.
관할구역 선박을 모니터링해야 하는 그 해운조합의 진도 VTS보다 오히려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제주지부가 세월호 이상징후를 먼저 포착했다.
음.
그러니까 이게 가까운 데서 있었으면 더 빨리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었지 않았냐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거든요.
네. 예.
이른바 골든타임을 놓쳐버렸다는 부분인데 지금 아직 다 확인은 안 됐습니다만 이런 의혹들이 계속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데서 봤어야 빨리 조치가 되거든요.
예.
네.
왜냐하면 가까이에서 주변에 있는 지나가는 상선이나 어선들한테 이게 전파를 해서 빨리 구조를 해라, 이게 할 수가 있는데 거기서 못 보고 다른 데서 저 멀리 있는 제주에서 먼저 봤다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예.
네.